오늘은 꼬마버스 친구들이 정말 기다려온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오, 눈이다! 이야호! 신난다! <laughs> 이번엔 산타 할아버지가 어떤 선물을 주실까? <laughs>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나래야, 아차야, 안녕?
안녕, 타요.
얘들아, 너희는 산타 할아버지한테 어떤 선물을 받고 싶어?
난 공주놀이 세트. <laughs>
난 아주 크고 튼튼한 바퀴.
그치만 산타 할아버지는 나쁜 일을 한 꼬마 버스한테 선물을 안 주실걸?
뭐? 내가 뭘? 난 나쁜 일 안 했어. 내가 얼마나 착한 꼬마 버스인데.
거짓말! 너 맨날 늑장 부리고 깨끗이 씻지도 않잖아.
그러는 넌! 넌 지난번에 길에서 막 빨리 달렸었잖아.
아유, 얘들아, 그만해. 그동안 착한 일도 많이 했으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꼭 주실 거야.
아차차차. 산타 할아버지가 오시는 걸 깜빡했네. 그럼 난 지금부터 잘래.
아이, 뭐? 밤이 되려면 아직 멀었는데?
맞아.
<laughs> 아, 그래야 빨리 아침이 오지.
뭐라고?
선물 기다리기 너무너무 지루하다.
아이고 참, 아차는 정말 못 말려. <laughs>
어느덧 밤이 되고 나래와 아차는 깊은 잠에 빠졌지만 타요는 잠을 잘 수 없었어요. 지금 타요는 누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자면 안 돼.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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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호호호, 조용히 다녀가려 했는데 잠을 깨워 미안하구나.
산타 할아버지?
오호, 루돌프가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썰매를 끌 수 없게 됐으니 선물 배달은 어쩐담.
저런.
타요.
어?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나던데.
<laughs>
어? 산타 할아버지!
얘들아!
어?
선물이 엄청 많아! 이만큼 주워왔어.
어? <laughs> 그건...
어? 산타 할아버지랑 똑같이 생겼다.
오호, 그래. 너희들이 나를 도와주면 되겠구나.
우리가요?
그래. 아주 착하고 튼튼한 꼬마 버스들 같구나. 셋이 힘을 모아 썰매를 끌어보면 어떨까?
맞아요. 전 힘도 아주 세고요. 엄청 빨리 달릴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야. 썰매는 나처럼 귀엽고 깜찍한 버스가 끌어야 해.
<laughs> 얘들아, 우리 모두 힘을 모아야 한다고 산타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잖아.
아, 맞다.
그렇지 참.
얘들아, 빨리 와. 얼른 선물 배달하러 가야지.
조용히 좀 해. 그러다 모두 깨겠어. 알았어.
호호호호호호. 자, 그럼 출발해 볼까?
출발!
어?
우와!
와, 날아간다! 유후! 우와! 우리가 날고 있어! 날고 있다고!
그렇게 산타 할아버지는 꼬마 버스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선물 배달을 마칠 수 있었고, 꼬마 버스들에게도 그 어느 때보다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었답니다.